박지현은 단 며칠 사이에 10개가 넘는 초대형 기획사의 제안을 받고도 모두 뒤로 한 채 오직 한 사람, 윤명선에게만 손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 사이에 미쳤다, 이미 기적 같은 행보를 밟았는데 왜 더 큰 자본이나 거대 플랫폼을 마다하지 하는 의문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정작 박지현 본인은 가장 뜨겁게 심장을 울리는 열쇠를 고른 것뿐이라며 담담하게 웃어 보였다지요. 그가 말하는 그 절쇠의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 현대화의 대부 또는 감성 편곡의 귀재라 불리는 작곡가 윤명선. 업계에서는 이 두 사람이 손잡으면 음원 차트가 머지않아 뒤집힐 거이라는 소문이 일찌감치 확산되었습니다. 동시에 팬들은 환호와 질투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표출했습니다. 이 콜라보가 성공하면 역대급 대박이라는 기대에 서버 과부하 사태가 일어났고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는 폭발적으로 방문자가 몰려 임시 점검 페이지를 띄우기도 했다는군요. 그런데 박지현과 윤명선의 인연은 이번 계약이 처음이 아닙니다. 박지현은 아주 어릴 때 나도 섬에서 전해들은 윤명선 작곡의 한 멜로디를 듣고 처음 가수의 꿈을 키웠다고 고백했죠. 제가 무명 시절을 버틸 수 있었던 힘은 어린 시절 머릿속에서 맴돌던 그 멜로디 덕분이라는 말까지 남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프로젝트의 기획 단계부터 이건 돈이 아닌 가치의 문제라며 소신을 분명히 해왔습니다. 실제로 수익 구조 또한 보통의 앨범과 달리 독특하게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일정 비율을 전통음악 보존단체와 문화소의 지역 청소년 음악교육 지원금으로 쓰는 모델이죠. 기부이자 선배 세대에게 보답이라는 의미가 담긴 셈입니다. 그는 제가 받았던 영감을 어린 친구들에게도 돌려주고 싶다며 이 앨범을 통해 충분히 그 뜻을 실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이익보다는 나눔의 가치가 우선시되는 작품인 셈입니다. 음악업계 한편에선 이미 전설의 데모라 불리는 파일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윤명선이 어느 날 박지현에게 처음으로 건넨 1분 30초짜리 스케치 트랙인데 베이스라인 몇 줄, 코러스 훅 두 마디, 미묘한 스트링 패드 정도만 겨우 들어가 있는 반쯤 완성 상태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임시 파일의 잠재적 가치는 무려 수십억 원에 이른다는 소문까지 퍼졌습니다. 어떤 기획사 관계자는 그 파일 하나만 확보해도 회사 몸값이 두 배로 뛸 것이라며 물밑 교섭에 열을 올렸지만 윤명선과 박지현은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둘의 노트북 안에만 존재하는 그 데모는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되고 있으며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비싼 90초라는 별칭까지 붙었죠. 녹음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뒤 서울 어딘가의 스튜디오는 그야말로 성지처럼 변했습니다.
기자, 팬, 업계 인사들이 어찌나 몰려드는지 매일 수십 건이 출입 요청이 폭주했다는데 대부분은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유리창 너머로 실루엣 정도만 보일 뿐 내부가 어찌 돌아가는지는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헌데 스튜디오 바깥에서조차 헤드폰 너머로 울려 퍼지는 박지현의 흔들림 없는 고음이나 윤명선이 지휘봉을 흔드는 장면을 보려고 길게 줄을 서 있는 이들이 있다고 하네요. 오죽하면 녹음 현장을 도청하려다 쫓겨났다는 괴소문까지 돌 정도로 모두가 그 음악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해한다는 겁니다. 특히 이번 앨범이 단순히 트랙을 나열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박지현의 인생사를 금악극처럼 구성한다는 사실이 사람들을 더 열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1번 트랙은 전통 트로트 정서를 녹인 느린 왈츠풍, 2번 트랙은 EDM 베이스가 폭발적으로 섞여 있다더니 이어지는 3번 트랙에서는 60인조 현악단이 혼을 뒤흔드는 장엄한 사운드를 들려준다는 거죠. 4번 트랙은 재즈 스캣과 민요 창법을 뒤섞어 장르와 시대를 초월한 융합을 시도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건 트로트라 부르기도 트로트가 아니라고 부르기도 애매하다라며 새로운 스타일의 출현을 예고했습니다. 녹음 사흘째 되는 날 윤명선이 이제 공백을 두자 여백 안에 답이 있다라는 말을 던지며 작업을 잠시 멈췄다고 합니다. 곧바로 박지현이 무반주로 16마디를 소화했는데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마치 한편의 오페라가 펼쳐진 것 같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오직 목소리로만 만들어낸 울림이 스피커에서 쏟아져 나올 때 엔지니어들조차 손도 대지 못하고 감탄만 자아냈다고 하죠. 한 작곡가는 난 이제 음악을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겠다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는 우스갯소리도 들립니다. 그 여파가 어디까지 번졌는지 어느 날 우연히 녹음실을 방문한 레전드 가수 설운도와 조항조가 이 대목을 직접 듣고는 즉석에서 코러스를 붙이겠다고 나섰다는 후문입니다. 심지어 두 사람의 저음이 어우러진 순간 분위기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콘서트장이 되었다고 말할 정도. 이 즉흥적인 협연 트랙은 앨범의 보너스 싱글로 수록된다고 하니 사실상 스튜디오에서만 들을 수 있었던 전설적인 무대를 음원으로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가장 계획되지 않은 협업이 가장 완벽한 명곡이 되어버렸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뮤직비디오 역시 범상치 않은 기세로 완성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단 4초의 장면을 위해 5천만 원 상당의 궁중 의상을 빌려 입었다고 하는데 그것도 국보급 한복명인의 손을 거친 특별 제작품이라고 하네요. 몇 초간 영상에 비치는 동양적인 문양과 색감이 주는 울림이 상당했다는 증언이 이어지며 편집실 관계자들 사이에선 이 4초 클립을 다루면서 손이 떨렸다는 농담 반 진담 반 얘기도 들립니다.
윤명선은 트로트는 결국 디테일에서 태어나는 장르다. 시청자가 잠깐 스치듯 보더라도 한복자락의 흔들림, 색의 농담 하나까지 온몸으로 느끼게끔 하고 싶다고 선언했다고 합니다. 앨범 발매일로 예정된 시점은 9월 9일, 공교롭게도 숫자 9가 겹치는 이 날을 택한 이유에 대해 윤명선은 끝이자 완성, 동시에 또 다른 시작이라는 상징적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0시가 되면 음원이 일제히 공개됨과 동시에 기부금 자동 배분 시스템이 가동되어 실시간 대시보드로 팬들이 기부 흐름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음악을 듣는 그 순간 팬도 자연스럽게 나눔의 주인공이 된다는 개념이죠. 업계에서는 이런 참여형 문화축제는 사상 처음일 것이라며 벌써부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전문가들은 하루 만에 스트리밍 1억 회 돌파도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점은 쇼케이스 장소를 일본이나 미국이 아니라 몽골 울란바토르로 첫발을 뗀다는 사실입니다. 윤명선의 기발한 논리, 트로트 리듬이 유목민의 후렴구와 맞닿아 있다를 듣고 몽골 측이 즉각 반응했다는군요. 현지 공항의 대형 전광판에서는 이미 한국 트로트 사상 첫 몽골 콘서트라는 자막이 환하게 번쩍이고 티켓은 예매 시작 1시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몽골 국영방송이 특별 다큐를 편성하고 항공사들이 임시 증편 노선 운항 계획을 내놓을 정도로 전폭적인 호응이 이어지자 박지현은 처음부터 가장 먼 곳을 향해 보폭을 넓히고 싶었다고 말하며 소년처럼 들뜬 표정을 보였다고 합니다. 앨범의 핵심 키워드는 사운드 DNA라 합니다. 첫 트랙의 인트로는 1970년대 라디오의 잡음으로 시작해 마지막에는 2080년 화성 기지에서 기록했다는 인공 대기음을 샘플링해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그 긴 시간축을 연결해주는 건 동양의 오음계로 대표되는 트로트 고유의 선율이며, 윤명선은 이것이 한국인의 한을 극단까지 밀고 나가는 특별한 스펙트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녹음 과정에서는 아날로그 EQ와 AI 마스터링을 교차 사용함으로써 듣는 이의 감각을 의도적으로 흔들어 시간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듯한 느낌을 구현했다고 하니 그 혁신성이 어느 정도일지 상상이 가질 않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이 프로젝트를 사전 신청형 현대 문화유산으로 검토 중이라는데, 전례 없는 기부 구조와 여백의 16마디, 실시간 대시보드가 결합해 예술, 기술, 사회 공헌이 완벽히 융합된 사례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국립중앙기록원 관계자도 앨범 한 장이 문화재 심사를 신청한 건 처음 있는 일이라며 프로젝트의 전 과정을 꼼꼼히 기록해두면 훗날 연구 자료로서 가치가 엄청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발매일이 한 달가량 남은 현재 이미 다양한 변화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통악기 장인 조합에는 박지현 기금이라는 이름으로 역대 최고 금액의 후원이 전달돼 그동안 운영이 중단됐던 세 곳의 국악기 공방이 다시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 발매 주간에는 음악 장학생으로 선발된 청소년들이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프리 콘서트를 열 예정이라고 하죠. 그중 한 학생은 어느 날 우연히 들은 트로트 한 곡이 제 인생을 열어주었다고 눈물을 흘리며 벅찬 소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 일련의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근본적 질문에 이릅니다. 음악은 도대체 어디까지 세상을 바꿀 수 있는가? 누군가는 꿈 같은 얘기라 하겠지만 박지현과 윤명선이 주도하는 이 프로젝트는 실제로 다양한 영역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을 깨는 예술적 시도, 전통문화를 되살리는 기부금 흐름, 그리고 지구 반대편 사람들과 손을 맞잡는 글로벌 쇼케이스까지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앨범을 중심으로 융합되고 있는 것이지요. 결국 단 한 곡의 음악으로 시작된 선순환이 어쩌면 더 큰 파장을 일으켜 누군가의 무명 시절을 비춰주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새로운 예술의 불씨를 지피며 장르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상상력을 실현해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박지현은 10개의 황금 제안을 뿌리치고서라도 진짜 심장을 울리는 단 하나의 인연을 선택하기를 잘했다고 말합니다. 그 선택이 만들어낸 파장으로 인해 9월 9일이 다가올수록 전 세계가 트로트라는 장르와 한국의 전통 가치를 다시금 바라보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아직 음원 한 소절조차 제대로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모두가 기대감을 높이는 걸 보면 그 기세는 이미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음악은 듣는 이의 마음속에 여백을 남기고 또 그 여백을 어떤 감정으로 채워갈지에 따라 전혀 다른 세상이 열린다고 하죠. 윤명선의 여백에 답이 있다는 말처럼 이번 프로젝트는 순수한 열정과 혁신의 정신을 음악에 녹여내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바로 그 여백에 자기만의 감동을 채워 넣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생긴 작은 기적들이 하나둘씩 세상을 바꾸는 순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누구나 처음 이 이야기를 들으면 설마 앨범 하나가 그렇게 대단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 하고 의심을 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장인 공방이 재가동되고 몽골 콘서트가 순식간에 매진되고 여러 청소년이 새 희망을 발견하고 있는 사실들이 하나하나 보도되면서 사람들은 차츰 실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진심이 10번의 제안보다 가치가 클 수 있다는 명제를 몸소 보여주는 이 프로젝트, 그 결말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9월 9일 음원이 공개되는 동시에 터져나올 열광의 물결이 전 세계 어느 공연장, 어느 가정집, 어느 문화기관에까지 도달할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단지 확실한 건 음악이 만들어낼 파급 효과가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점, 그리고 그 중심에 박지현이라는 트로트 가수와 윤명선이라는 작곡가의 결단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들의 도전은 한 장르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평단의 예측이 허언이 아님을 증명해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박지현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스피커 앞에서 많은 이들이 촉촉이 젖은 눈으로 이번 앨범의 첫 소절에 귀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아마 그때 사람들은 10개 손길을 뿌리치고 단 한 번의 악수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지 온몸으로 깨닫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이것이 고작 한 사람의 고집스러운 선택이 아니라 세상을 한 걸음씩 바꾸는 힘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또 하나의 작은 기적이니까요. 결국 음악은, 그리고 진심은 이렇게 많은 기적을 몰고 오는 법이죠. 9월 9일, 그 눈부신 순간을 함께 맞이할 날이 손꼽아 기다려집니다.